이천이십사 년 일월 셋째 주 행복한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를 복과 생명으로 이끄시기 위해 말씀하시는데도 종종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는 우리의 연약함과 완고함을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중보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을 더욱 사랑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누군가 널 위하여 기도하네 찬양하시겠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조용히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가데스 바네아에서 떠나게 하실 때에 이르시기를 너희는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 하시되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여 믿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를 알던 날부터 너희가 항상 여호와를 거역하여 왔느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를 멸하겠다 하셨으므로 내가 여전히 사십 주 사십 야를 여호와 앞에 엎드리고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릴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그들은 주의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이로소이다 하였노라. 아멘. 함께 나눔의 시간입니다. 읽은 말씀으로 함께 대화하고 적용하기 바랍니다. 먼저 질문을 함께 나눈 후에 충분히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으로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예전에 하나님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고 백성은 그 말씀에 어떻게 반응했나요? 이스라엘은 애굽을 나온 때부터 줄곧 배교와 반역의 길을 걸었습니다. 다베라에서, 마사에서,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사사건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불신이 극에 달한 것은 가데스 바네아에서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올라가서 내가 너희에게 준 땅을 차지하라고 명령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그 명령을 듣고도 그 땅 민족이 두려워서 거역하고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려고 반역을 모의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들의 거역과 반역은 단지 모세를 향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려는 하나님 앞에서 모세는 어떻게 했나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인 이스라엘 백성의 거역과 반역을 보고 하나님은 분노하시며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모세는 사십 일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 백성의 완악함과 죄를 속량하시고 멸하지 말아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모세는 이 백성이 하나님이 애굽에서 건지시고 언약을 맺은 백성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기억해서라도 이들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말이 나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이름이 불명예를 입지 않도록 기도했습니다. 모세의 이 간절한 기도 덕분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멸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셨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내 안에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모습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그런 내게도 찾아오셔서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내가 그 받은 사랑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처럼 나도 나의 이웃을 위하여 함께 중보하며 함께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